자, 주어진 문제에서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단순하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. 단지 두 근이 알파, 베타라고 주어져 있다는 점을 이용을 해보면 이 차 방정식에 알파를 대입한 a 알파 제곱 빼기 삼 알파 더하기 오가 영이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이로부터 우리는 알파 제곱이 삼 알파 빼기 오라는 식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주어진 식에서 대입을 해보면 삼 알파 빼기 오와 삼 베타의 합이 되기 때문에 세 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오를 이용해서 주어진 식의 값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변형을 해보면 우리는 결과적으로 알파와 베타의 합을 구해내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, 이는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에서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주어진다면 우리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알파와 베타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되고 알파와 베타의 곱은 에이분의 씨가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을 한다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인 알파와 베타의 합은 삼이 된다는 점을 이용을 한다면 이 식의 값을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봄으로써 삼 곱하기 삼 빼기 오가 되므로 답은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